여기 저 이쪽부터 사진 찍고. Where do you want? You can stand there and
네. 아, 여기 진짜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뭐 감흥이 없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아, 정말 괜찮네요, 생각보다. 이게 전부 이 주변이 다 고풍스러운 유럽 양식. 여기 보이는 게 호텔이고 여기 보이는 게 이게 전쟁 기념탑, 참전 기념탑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이게 실제로 보니까 훨씬 좋네요. 그림에서 보면 훨씬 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요. 확실히 유럽 스타일이네요, 보니까.
내놔, 하나 비교.
이게 엘리자베스 여왕 50주년 기념 스테인드 글라스.
Too bright.
예, 부둣가 쪽으로 내려왔는데 부둣가 치고는 진짜 깨끗하네요. <laughs> 와, 쓰레기 하나도 없어. <laughs> 깜짝이야. 나 이런 부두 또 처음이네.
여기 뭐 고래 투어 하는 샵인데요. 아, 이게 3시간 플러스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아, 이번엔 힘들 것 같네요. 아, 이건가 보네. 여기 사람들 오네. <laughs> 고래 구경했으려나, 저 사람들? <laughs> 아, 참 아쉽네. 고래 못 보고 가네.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또 내일 저기 밴쿠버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아, 내일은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런데, 아, 밴투어라고 했는데, 아까쯤부터 계속 비행기 뜨고 내리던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서 하나 보네요. 여기가 비행장이래, 비행장. Seaplane flight. 아, 여기가 비행장이네요. Seaplane 비행장. 와, 이륙하는 건가 아니면 들어오는 건가, 저 비행기는?
There's a lot in there.
This is not, I think it's for the.
Go more.
여기 이제 Fisherman Dock라는 곳에 왔는데요. 별로 크지 않은 규모지만 굉장히 아기자기하네요. <coughs> 아유. 오, 요트도 있고 저기 가면 이제 수상가옥들이 좀 있는데요. 네, 하나 엄마. <laughs> 저쪽 가면 뭐 피시앤칩스도 팔고 한다네요. 이게 이제 수상가옥들이고, 아, 너무 아침에 일찍 왔네요. <laughs> 10시도 안 됐는데 지금. 가게들이 문도 안 열었습니다.
아, 이런 수상가옥들 꼭 그냥 조그만 마을같이 생겼네. 상점들 보이고요. 음식점들 보이고 이제 막 문 열려고 준비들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거 한번 들어가 보대. 어제 봤던 저기 비행기, 수륙 착륙 비행기다. 그리고 여기 막 수상 택시, 어제 봤던 수상 택시가 저쪽에서 이쪽까지 오는 건가 보네. 저쪽이 이너 하버인가? 날씨 오늘 좋네. 어제 봤던 수상 택시 다시 가네요. 저쪽으로.
Dad, can you see that?
아, 저쪽에서 이쪽까지 수상 택시 타고 와도 되는구나. 그래 되네. 괜찮네. 코스를 잘 만들어 놨네.
오.
저 어제 봤던 수상 택시잖아. 저쪽에서 봤던 거. 저기는 이제 고래 보러 간다. 저 사람들.
고래가 있어?
고래 보는 보트네. 어제 봤던 거. 야, 진짜 귀엽게 생겼네, 배가. <laughs> 아, 이게 수상가옥들. Float homes are all private. Residents, please keep off. 여기 다 사람 사는 곳이라 가지고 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될 것 같네요. 야, 근데 이런 데다 이렇게 테마처럼 해가지고 잘 만들었네. 저쪽 입구 쪽에는 이제 식당들 많이 해놨고, 나머지도 이게 색깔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요. 개성도 있고 집집마다. 이런 데 보면은 개성들이 다 보이죠. 뭐 창문하며 창문도 각자 다 틀리고 지붕 색깔이며 벽 색깔이며 다 개성 있게 잘 만들어 놨네요. 예, 이런 느낌입니다. 아, 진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잘 꾸며놨네.
Mom, can you see
Fisherman what 거래요.
You like that? You like that? Huh?
이런 테마로 해가지고 잘 해놨어요. 한 번쯤 와볼 만한 데네요. 이렇게 바다사자도 운 좋으면 볼 수 있다고 하던데 안 보이네 오늘.
네, 피시앤칩스를 사가지고 이제
What? These fries are good.
시켰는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무지하게 많네. 네.
너무 많은데?
아, 그러니까 너무 많다.
Okay, Sergi.
Okay.
You want the fish, Sergi?
How are we gonna?
This is yours.
Mom, I don't want the pickle.
네, 이제 벤쿠버 섬을 떠납니다. 네. 잘 있어라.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보자. 네, 여기 보니까 벤쿠버 섬이 오히려 밴쿠버보다 훨씬 더 잘 정돈된 느낌이에요. 그렇게 번잡하지 않고. 벤쿠버 시내는 보니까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도로도 생각보다 그렇게 잘 정돈 안 돼 있고 그래가지고 차에 비해서 도로가 너무 좁은 느낌이 많았는데, 여기 빅토리아 시내는 인구가 한 3, 40만 밖에 안 돼서 그런지 40만이었나? 섬 전체 인구가? 제가 알기로. 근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의외로. 의외가 아니야. 뭐 캐나다에서 가본 곳 중에서는 글쎄요. 뭐 이제 퀘벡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빅토리아 시티가 넘버원. 네. 최고예요, 최고. 살기에는. 아니, 거기서 일할 수 있는 뭐 직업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삶의 질 측면에서는 아주 제가 캐나다에 대해서 감히 넘버원으로 꼽을 만한 그 정도였어요. 네. 진짜 괜찮습니다. 한 번쯤 기회가 되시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한번 여행 와서 한번 보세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네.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캐나다 내에서 그 도시로서는 넘버원 도시였어요. 넘버원. 작지만 아주 괜찮은 도시. 그냥 여유도 있고 있어 보이고 볼 것도 많고 갈 것도 많고. 온타리오나 이런 데는 보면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온타리오도 물론 괜찮은 데 많긴 하지만 너무 평지가 많아가지고 좀 여행 다니기에는 맨날 호수 좋은 거는 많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산도 없고 그래가지고 좀 약간 밋밋한 맛이 있고 그랬는데, 물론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좀 약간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강도 있고 이렇게 다 섞여 있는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엄청 마음에 들었습니다.
BC 페리 써있네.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밴쿠버에서 이제 섬으로 들어오는 배네. 밴쿠버에서 섬으로 들어오는 배. 오, 요렇게 마주치네. <laughs> 중간에. 신기하다. 그래서 섬마다 이런 별장들이 다 있네, 다 있어. 와, 저거 엄청난 게 부자들이겠지. <laughs> 야, 이런 거 한 채에 얼마씩 하나? 야, 저 캐나다에서 이제 소득 높은 사람들은 아마 이런 데나 저기 토론토는 뭐 천섬이나 아니면은 무스코카 이런 데 개인 별장들이 다 하나씩 있더라고요. 예전에 거기 저희 큰 딸아이가 그 학교 친구 중에 저기 친한 애가 있어가지고 초대를 받았는데 무스코카의 별장으로 개인 보트를 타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때 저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이렇게 같이 초대받아가지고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네, 예전에 파리에 살았을 때거든요. 그때 파리에 살고 있었는데 파리에 집이 한 채 있고 또 무스코카에 집이 또 한 채 별장으로 하나 있더라고요. 아마 여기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도 이제 벤쿠버 사는 사람 중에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별장 하나 있고 이제 여름이나 휴가철에 와가지고 별장에서 지내다가 가고 아니면 뭐 친척들이 같이 쓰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야, 진짜 이런 데 별장이 있으면은 괜찮겠네. Fountain이 보이네.
Yep.
아, 이거 다 포도밭이야. 와, 와이너리 다 포도밭이네, 주변이. 와, 엄청나네. 와, 여기가 포도농장 엄청나네. 이야, 이거 참 신기하네.
Not a single leaf.
온타리오하고 완전 틀리네, 나무 수종이.
A lot of moss. Oh.
이끼가 가득하네, 가지마다.
<laughs> 우와.
I mean, he's an actress, so overall he should be better looking than Daddy.
이거 봐봐.
Dad, how do you feel about that comment?
What? Just saying, Daddy's also handsome, but Frontman is way more handsome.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comment? Will
So come on, that guy's an actress. He's like,
you take that level of disrespect?
<laughs>
Whoa. His reactions are.
So offended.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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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You cannot say that confidently. If you were in actually
Look, there's water.
와,
How can you not survive? As long as you have the water and
how are you gonna get food, huh?
the deer.
이야, 이거 다 전나무인 것 같은데.
Mom, you don't even like to get a water on your own. You always ask Suyoko to do it.
There's deer in here.
맞네.
Yeah, but they will probably take you down before you get picked.
전나무인데 이게 이끼가 다 껴있네.
Mom, you don't know about deer, don't you?
Yeah, Mom.
You know, some hunters died from deer.
You might survive for a short period of
They get impaled by the horns.
Yeah, exactly. And Mom, you may survive for a short period of time, but not a long period of time. Probably like a maximum two
2 minutes.
<laughs> That is the Jing. What?
That is genuine.
That is not Jin Usuyo.
He is.
No, he's not.
I mean, they're both evil.
What about me?
They're both strong.
Okay, wait, which character is mommy in Hunter Demon? Demon Hunter K-pop Demon Hunters.
Bobby but female. <laughs>
What? Who's that?
<laughs> Bobby is the manager. <laughs> You know Bobby.
I swear is the fan. Swear is the fan, remember?
So how about me? How about me?
Oh, Rumi.
Really?
Yeah, you have too long hair.
How about wait, what was her name? Are you sure Hannah Tsurumi? There's three other female characters.
Yeah.
Two other? Yeah, two other female characters. How about those two?
There it is.
아,
Oh wow.
Wow!
Oh!
But he was mold.
It's not.
저기 올라가야 되나?
I we don't go on top.
올라가지 말자. 너무 힘들겠다, 저기. 여기서만 찍자, 여기서만.
Oh my god.
이야, 폭포가 참 가까이서 보면 시원하긴 하겠네.
아니, 아니, 아니.
네, 폭포에 왔습니다. 뭐 규모가 크진 않은데 신기하네요. 아, 이게 가느다란 물줄기가 여러 개 합쳐진 것 같은 그런 모양이 재밌네요. 예. 아, 시원하다. 아, 물이 많을 때는 이쪽으로 싹 쓸려가지고 나무들이 다 꺾였나 아니면 일부러 친 건가 그거 모르겠네. 강수량이 많을 때는 이게 좀 그러겠네. 예.